네, 가장 핫한 직업, 가장 유명한 직업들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시간, 라이징 잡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아, 굉장히 유명한 분이 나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저희가 영광스럽게 이분을 또 자리에 모셨는데요.
네,
직업 특성상 또 카메라를 무서워하지 않는 분이라서 그런지 여유가 느껴지는 분입니다.
그쵸. 네.
바로 조윤주 쇼호스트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은 생방송인데도 좀 떨리는데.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네,
네.
아, 늘 이제 상품 소개를 하시고 또 저희들에게 아주
반갑습니다.
네.
친숙한 모습 보여주고 계신데 오늘은 본인의 직업을 소개하는 그런 음.
네.
날인 것 같습니다. 뭐 쇼호스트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요.
네.
그래도 간단한 직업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쇼호스트란 방송을 통해서 이제 고객님들을 대신해서 먼저 상품을 써보고 경험을 베이스로 재미나게 풀어나가는, 그래서 세일즈하고 방송을 합해놓은 진짜 여자가 하기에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어,
네.
<laughs>
저 점 때문에, 저런 점들 때문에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워너비로 꼽는 그런 직업이 바로 이 쇼호스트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 저도 이 홈쇼핑 많이 하거든요.
네. 음.
<laughs> 띵동 하고 이 택배가 올 때 이 즐거움들 많이 느껴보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요, 정말 이 조윤주 쇼호스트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정말 매력적인 그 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인데, 네.
음. 제 아내는요, 조윤주 쇼호스트 나오면은 안 살 수가 없다는 얘기도 했어요. 진짜로.
어, 네.
<laughs> 더 열심히
정말로.
맞아요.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뵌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언제부터 이 쇼호스트로 활동을 하신 건가요?
어, 제가 이천이 년도, 그러니까 스물일곱 살에 들어가서 십일 년을 했으니까 이제 서른여덟.
어.
결혼할 때까지 해야지 하는데 오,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
<laughs> 쭉 오래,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요즘에 이제 쇼호스트 공채가 뭐 정기적으로 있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처음 이제 시작하셨을 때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네. 저는 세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음.
일단 첫 번째는 그때 만났던 남자친구의 질투가 좀 이제 생기는 옛날 여자친구가 홈쇼핑 잘 나가는 모델이셨어요.
예. 어, 어.
어, 모델.
아.
그래서 아, 홈쇼핑이라는 게 있구나.
<laughs>
그게 첫 번째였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엘씨알 키즈클럽이라고 하는 영어 유치원에서 슈퍼바이저를 하는데요.
네.
음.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을 모셔놓고 마이크 잡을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학부모님들마다 선생님, 쇼호스트 너무 잘하실 것 같다고.
음. 어.
어, 네.
그게 두 번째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에서 알던 동생이 오랜만에 전화가 온 거죠.
예.
요즘 뭐하고 지내? 그랬더니 어, 언니 저 쇼호스트 됐어요. 그 세 가지 이유로 저는 쇼호스트가 되고 싶었습니다.
아.
네.
아, 정말 솔직한 이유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필연적이었네요.
네, 근데 본인이 아무래도 본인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아, 내가 이런 점이 정말 쇼호스트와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했던 점들도
<laughs> 네.
네.
음.
분명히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는 일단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일단 만약에 미용실을 갔어요. 근데 그 미용실이 파마도 너무 잘하고 염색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음, 음.
게다가 가격도 너무 착한 거예요. 그러면 혼자만, 나 혼자만 예뻐져 이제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같이 예뻐지자.
음.
어.
같이 가자. 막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예.
네.
어떤 좋은 상품을 쓰더라도 그 상품을 혼자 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타고나기로는 약간 성격이 좀 뒷받침되지 않았나 그런 것 같아요.
어허. 그렇군요.
네.
네.
말씀하시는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생동감 있게 들려서 아주 쏙쏙 귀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일단요, 흔히들 쇼호스트라고 하면은 물건을 아, 많이 판매를 해야 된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시나요?
어, 일단 보여지기로는 직접 이제 물건을 만나보고 그거를 미리 써보는 게 쇼호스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흠. 네.
시장 조사. 그리고 저는 이제 미용 관련 상품을 하기 때문에 돈 버는 걸 그냥 적극 다 투자를 해서 다 써보고, 그래서 이제 기존의 상품과 지금 내가 판매하는 상품과 어떤 점이 좀 다른지, 그러니까 정말 발로 뛰는 직업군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잡지 구독을 그렇게 합니다.
잡지요?
음.
어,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미용뿐만 아니라 이제 패션 속옷까지 하기 때문에 패션이나 속옷이 이제 디자인 이걸 무시 못하기 때문에 그 뒤에서 하는 일들이 되게 많고, 그다음에 결과론적으로 보여지는 건 이제 카메라 앞에서
예. 음,
아.
음.
생방송과 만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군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예. 네.
네.
정말 잘 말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왜 홈쇼핑 보면은요, 지금 말씀해 주셨던 분야들도 있지만 요즘은 보험도 있고요, 하다못해 자동차도 팔고요, 정말 너무나 많은 분야의 상품들을 이렇게
네.
음, 음.
판매하고 있는데 어떻게 쇼호스트 분들마다 전문 분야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가요?
네. 네, 정해지기도 하는데 그 베이스는 이제 회사에서 정해주시기도 하지만 상담을 통해서 어떤 어, 상품을 하고 싶냐라고 이제 여쭤봐 주시기도 해요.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에 워낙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laughs> 본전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화장품이 하고 싶습니다. 예, 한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본 베이스 한 상품군만은 하지 않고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미용, 뭐 패션, 잡화, 보석 이쪽은 다 맡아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을 유독 더 많이 하시는 것
그렇군요. 예.
네, 맞아요.
같아요. 네.
그래서 직접 이제 써보니까, 어, 관리 차원에서도 진짜 좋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미리 이제 그 상품을 먼저 만나보기 때문에 상품 보는 눈이 매의 눈으로 바뀌는 것 같기도
네.
어,
하고요.
어, 그렇군요.
네.
네.
다 노력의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 어, 판매왕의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아요. <laughs>
그나저나 뷰티 관련 상품 말고도 다른 상품 많이 하셨을 텐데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제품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네네.
금강산 여행 패키지.
아, 예전에?
음.
네, 그래서 북한에 직접 갔었어요.
네.
근데 남남북녀라는 말이 맞는 게 냉면집을 갔는데 냉면 서빙하신 여자분이 너무 예쁜 거죠.
어,
어, 네.
그래요? 어,
금강산 여행 패키지랑 또 하나는 이제 볼보 자동차를 또 판매를 했었는데
예, 예.
네.
자동차 판매하는 거에서 또 느낀 거는 그건 역시도 시승을 하고 고객님들에게 직접 전달을 해주다 보니까 와, 내가 정말 이런, 어, 기회까지 주어지는 거야.
음,
난 정말 럭키하구나.
음.
많은 지역을 돌면서 또 많은 상품군을 돌면서 네, 진짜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야, 네.
근데 정말 타고나셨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음,
네.
어떤 분들은 생각을 하시면은 어, 내가 이것까지 알아야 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너무나 좋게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고 잘 나가는 쇼호스트가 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쵸. 음,
자, 아무리 좋은 직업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직업이라도 단점이나 아니면 너무나 힘든 점들은 있을 것 같아요.
음.
쇼호스트를 하면서 가장 어렵거나 힘든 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요즘에 왜 카카오톡에 카카오스토리만 이제 이런 걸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제가 방송하는 사진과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음. 저에게 쇼호스트란 아무리 찔러도 넘어오지 않는 남자 같다라는 표현을 쓴 적이 있어요.
아, 예.
그 이유가 뭐냐면 대본이 없어요. 그리고 그 대본을 저희가 머릿속에 혹은 제 마음에 다 그거를 이제 전반적인 거 다 스크립트를 해서 가야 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음. 네.
음,
도마 위에 이제 맨날 올려지겠죠.
아.
어,
잘하네, 못하네. 음. 그리고 이제 매출에 하루는 울고 하루는 웃고 막 이래요. 그래서 시집을 못 가나 봐요.
예, 예.
<laughs> 아니, 조윤주 쇼호스트 같은 경우에는
네.
예.
정말 많은 상품을 파는 그런 쇼호스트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힘드세요?
네. 네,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up and down이 좀 많아지는 게 좀 네.
어, 예, 예.
힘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체력. 그래서 저는 진짜 하루에 비타민을 스무 알 정도를 먹는 것 같아요. 뭐 종합 비타민, 오메가, 뭐 항산화제 등등등.
어우고,
그 왜냐면 이제 아침 여섯 시 방송을 하는 날도 있고요. 음. 밤 열두 시 방송하는 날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매주 그 위클리 편성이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든 게 가장, 예, 가장 큰 것 같아요.
안배가, 아.
네.
그, 그 인생의 파트너를 고르는 눈도 매인 눈이 되셔서 그래서 못 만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아, 네.
<laughs> 네.
같아요. 예, 예.
중요한 답을 오늘 태진 씨가 주셨나 봐요.
그래요. 예.
네.
반대로 즐거우신 점, 뿌듯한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뿌듯한 점, 어, 글쎄요.
네.
뿌듯한 점은 직업 자체가 저하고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이 직업을 하면서 아우, 스트레스 받아.
음.
아우, 하기 싫어. 이런 마음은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어, 정말요?
아, 천직이시구나.
생방송을 하는 내내 어우, 어우, 너무 즐거워. 어, 너무 재밌어.
어.
네. 하지만 또 반면에 매출에 대한 그런 건 있지만 그냥 기본 베이스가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그러니까 일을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나를, 나 자체를 그냥 보여준다는 직업?
예. 음.
그래서 직업이라기보다는 쇼호스트는 그냥 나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는 별로 없는 거예요.
음.
정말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하기 때문에 조윤주 하면 쇼호스트, 쇼호스트 하면 조윤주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런데 아무래도 저희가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쇼호스트 분들 정말 잘 번다라고 <laughs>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요. 음. 음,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 어느 정도나 되는지 이 보수 체계가 굉장히 궁금해요.
이게 아마 회사마다는 다를 텐데요. 저희 이제 기본 베이스로, 저희 회사를 베이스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이제 회당 파우치예요.
네. 네.
회당? 예.
예, 회당 파우치. 그래서 곱하기 한 달 방송 횟수예요. 근데 어떤 달은 적을 수도,
음.
음흠.
어떤 달은 많을 수도. 그래서 예, 좀 많이 버는 달도 있고 못 버는 달도 있는데 어, 그냥 신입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이천, 삼천만 원 정도, 이천만, 예, 그
연봉.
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최고액 쇼호스트들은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뭐 다 억대 연봉들이시죠.
아, 이
억대 연봉들.
네.
그렇군요.
회당이라고 말씀을 하신 부분 같은 경우에도 능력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겠죠?
네.
네, 진짜 A 그룹부터 시작해서 F 그룹까지 와, 몇천 원 단위로 그냥 쫙 이렇게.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렇다면 뭐 저희가 또 궁금한 거 굉장히 많지만 시간 관계상 몇 가지만 좀 압축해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대한민국의 이 시간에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쇼호스트 희망하고 있어요.
네.
선배로서 그들이 갖춰야 될 덕목이라면 어떤 조언을 좀 하고 싶으세요?
제가 쇼호스트를 시작하면서 그리고 지금 십일 년 동안 하면서 가장 좀, 음, 후회스러웠던 거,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강하게 마음을 먹었으면 하는 게 전 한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쇼호스트 시작할 때 아까 이유 세 가지 중에서 마지막에 그 저 아는 동생이 전화가 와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다고 했는데 그 동생이 언니 저 쇼호스트예요 라는 그 말에 제가 두 마디를 던졌어요.
음. 네네. 음.
화장은 공짜야. <laughs> 그리고 또 한마디는 너희 옷은 협찬이야?
네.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아, 네.
그냥 너무 보여지는 직업이고 그냥 예쁘기만 하면 되고 예뻐 보이기만 하면 직업군이다라고 생각했던 게 저의 너무 가장 큰 실수가 아니었나.
네.
그래서 내가 왜 쇼호스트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가장 기본을 갖고 시작하는 게 정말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흔들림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메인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만 힘들어도 아우 힘들다.
음.
음. 그래 시집 갈 때까지만 참아보자. 이랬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하면서 이제 저는 생긴 케이스고 처음 시작하신 분들도 시작하면서부터 그 마인드를 갖고 있다면 정말 잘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정말 이런 마음가짐이라면 쇼호스트뿐만이 아니라
네.
음.
어떤 직업도 잘 해낼 수가 있을 것 같고 저도 오늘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자, 그런데 쇼호스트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지, 뭐 양성을 할 수, 양성을 하는 교육기관은 따로 있는 건가요?
음.
네, 제가 어, 쇼호스트 시작하면서 오 년 차 때부터 이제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쇼호스트 아카데미는 굉장히 이제 많은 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하면 쇼호스트가 될 수 있을까? 글쎄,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라는 마인드가 이제 쓰셨다면 쇼호스트 아카데미 곳곳에 가셔서 카메라 테스트, 또 상담을 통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네.
저 마지막으로 진짜 짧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저 책도 쓰셨잖아요, 얼마 전에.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본인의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해요. 예.
저는 그냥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직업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 어, 엄마가 되고 싶은 이유는 쇼호스트의 그 시청자의 대부분이 주부님들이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그냥 내 싱글 얘기가 아니라 주부가 되어서 진짜 내 얘기를 할 수 있는
아,
음.
그런 엄마 쇼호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나도 생생한 살아있는 이야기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앞으로도 소비자분들의 현명한 구매 길잡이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윤주 쇼호스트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